솔로몬의 봉헌기도 세 번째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부터 오십삼 절의 말씀까지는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다 건축하고 난 후에 그 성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봉헌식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에 살펴본 것은 이십이 절의 말씀부터 살펴보았습니다. 이 기도를 통하여서 솔로몬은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유일하신 신이다. 참된 신은 하나님밖에 없으시다. 창조주이시고 다스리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라는 것을 기도 가운데 선포하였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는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다. 백성들에게 언약을 하시고 그 언약하신 것들을 그대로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기도를 통해 밝혔습니다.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간절히 기도할 때에 그 기도에 응답하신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특별히 삼십 절 마지막에 들으시고 사하여 주옵소서. 어떤 기도에 응답하시는가? 용서해달라, 회개해달라, 우리가 이런 잘못들을 저질렀습니다라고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달라라는 기도의 내용이었습니다. 그 회개의 기도가 지난번에 살펴봤던 삼십일 절에서 사십 절, 이렇게 오늘까지 하면은 이제 오십 절까지의 말씀으로 해서 일곱 가지의 기도를 통하여서 회개의 기도를 내포를 하고 있습니다. 삼-, 지난주에, 지난번에 살펴보았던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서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죄가 일어날 때에 특별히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속이고 재판장 앞에 가서도 거짓으로 증거하여서 어, 잘못이 없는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고 자신의 잘못을 덮어서 자신은 그 죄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그런 악한 상황을 두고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의를 구하는 기도를 하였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속을 수도 있습니다. 거짓말에 속을 수도 있고 재판관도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사람들의 잘못된 증인, 증언 때문에 속을 수 있지만은 그 잘못된 것을, 그 속인 것을 아시는 분이 한 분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분이 누구시라는 겁니까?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누구 하나 의인이 남에게 불의함을 받아서 핍박받지 않도록, 손해보지 않도록, 하나님을 잘 믿었는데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공의로 이 세상을 다스려 달라라는 의미에서 공의의 기도를 하였습니다. 삼십삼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에는 세 가지의 기도가 내포되어졌는데 전부가 다 죄를 범하였을 때 그 죄 때문에 일어나는 일에 대하여서 우리를 용서하십시오라는 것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서는 전쟁에서 적들에게 피하여 고통당하게 될 때에 우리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십시오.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또 삼십 절, 사십칠 절에는 죄 때문에 여러 가지 자연의 재앙들이 일어날 때, 가뭄이 일어나거나 자연적인 재해가 일어나 이런 일이 일어날 때에 우리가 우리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을 고통 가운데서 회복시켜 달라는 그런 내용의 말씀들, 기도들을 하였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오늘 말씀은 이제 사십일 절의 말씀부터 나머지 세 개에 대한 기도의 간구입니다. 첫 번째로 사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의 말씀에는 이방인들에 대한 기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십일 절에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보통 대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의 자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 다른 말로 이방인, 꼭 뒤에도 따라 나오죠. 곧 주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하나님의 백성에 속하지 아니한 자라 하더라도 와서 이 성전에서 간절히 기도하게 될 때에 그 백성들의 기도에도 응답해 달라라는 것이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럼 아무나 와서 이방 사람이라도 와서 그냥 하나님께 어, 내 돈 많이 벌게 해주십시오, 내가 이 나라에서 장사 잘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한다면 이, 여기서 먼 나라에서 왔다는 것은 그 당시에는 장사를 위해서, 교역을 위해서 다른 나라에서 이스라엘을 찾았던 사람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 사람이 와서 그냥 통상적으로 아무 우상에게나 가서 절하는 것처럼 기도할 때에 그 기도도 들어줘야 되느냐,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 예루살렘에 오면 성전을 억수로 멋있게 지어놨는데 금덩어리로 도배를 하는데 그것을 마치 관광지처럼 구경하러 오는 사람들도 많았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성전의 위험에 억눌려서 얼떨결에 그냥 기도 한마디 하였는데 그 기도까지 들어달라, 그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솔로몬이 말하는 이방인들의 기도는 이방인들의 어떤 상황을 염두에 두었는가, 사십이 절에 나옵니다. 아무리 이방인이라 하더라도 그들이 주의 크신 이름과 주의 능한 손과 주의 펴신 팔의 소문을 듣고 와서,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한 소문을 듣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 그분께 가면 모든 죄들을 해결받는다는 그것에 대한 말을 듣고 믿는 사람이 그곳에 오게 된다는 거예요. 에이, 무슨 그런 일이 다 있노? 뭐 우리가 믿는 이 바알만 해도 충분한데, 우리가 믿는 이 제우스만 해도 충분한데, 이런 사람들은 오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하나님에 대한 이름을 믿고 찾아와서 자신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는 자들이 있다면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 되기 위하여서 찾아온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하더라도 온 세계 만방의 그 어떤 사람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들고 찾아오는 사람의 기도에 응답해 달라고 솔로몬이 간곡하게 기도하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솔로몬의 이 기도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의 말씀이 실행되는 그 언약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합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이스라엘 족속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나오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다 복을 받게 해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을 부를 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자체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 이스라엘 족속, 열두 지파 이런 자체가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누구나 다 이방 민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부르셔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고 주신 약속이 너, 너를 인하여서 모든 민족이 복을 얻게 할 것이다. 그리고 나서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처음부터 태어난 건 아니죠. 이십육 년, 이십오 년의 세월이 흐르고 이삭이 태어납니다. 그리고 육십 년의 흐르고 세월이 흘러서 에서와 야곱이 태어납니다. 그리고 또 세월이 흘러서 열두 명의 아들들이 태어나고 그 자손들이 만들어지면서 이스라엘이라는 지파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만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은 이 세상의 모든 민족에게 내가 은혜의 은혜를 다해 줄 것이고 복의 복을 다해 줄 것이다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 선포의 말씀이 솔로몬의 기도를 통하여서 이방 민족이라 하더라도 이스라엘과 관계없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믿으며 이 세상에 창조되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며 고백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달라고 기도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이 은혜의 말씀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 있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만 된다라면 우리가 여기 와서 찬송 부르고 우리가 여기 와서 찬양 부르고 기도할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을 구원하셨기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와서 기도도 하고 말씀도 듣고 찬양도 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되어진 것이다라는 겁니다. 누구든지 주를 이 세상의 창조주로 인정하고 누구든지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나의 구주로 입으로 시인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은혜를 주시고 이 세상 가운데 은혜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 인, 은혜의 은혜를 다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로서 끝이 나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전달되었고 복이 전달되었듯이 우리를 통하, 우리도 그 누군가를 통하여서 복음의 말씀을 들었듯이 우리도 또 다른 누군가에게, 아직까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창조로, 창조주로 인정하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우리가 받은 복들을, 은혜의 말씀들을, 은혜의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를 따라서 전도 축제도 하고 매, 매 주마다 와서 차를 나눠주고 붕어빵도 주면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를 찾고 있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복음의 일을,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의 은혜를 전파하는 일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도 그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이곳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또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하여서 또 이곳에 와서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서 전도하고 복음 전하는 일에 하나가 되는 그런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전쟁에 나가는 군인들에 대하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의 말씀에는 주의 백성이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할 때에 주, 주, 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낸 길로 나아갈 때에 전쟁을 하러 나아갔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복음의 사명들을 지키기 위해서 이것들을 반대하는 세력들과 전쟁을 하게 될 때에라는 겁니다. 이 전쟁터에 나아가서 이 성전을 향하여, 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그 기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들의 기도에 강, 간구, 간구를 들으시고, 마지막에 사십오 절 마지막에 그들의 일을 돌아보옵소서. 그들의 일이 뭡니까? 지금 전쟁하는 거잖아요. 그 전쟁을 하나님께서 돌아보시옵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착각해야 될 것은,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한다라고 할 때에 이, 바, 이 성전이 마치 뭔가 은혜를 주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을 하면 안 됩니다. 그냥 성전을 향한다라는 말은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전쟁에 나간 군인이 방향을 잘못 알아가지고 예루살렘이 이쪽인데 이쪽을 향해 기도하면은 기도를 안 들어주신다는 그런 말로 착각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방향이 어떻게 되었든 간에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그들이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의 백성의 기도, 절, 절박한 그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그의 일을 돌보아 달라라고 합니다. 전쟁은 사람에게 속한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지, 모든 이 세상의 운행을 하나님이 하신 것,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이 나아가서 전쟁하는 일들을 지켜주시고 승리하게 해주시고 다시금 고향 땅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달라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솔로몬이 이 기도를 하는 것은 자신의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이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다윗은 전쟁할 때에 늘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전쟁하러 갈까요 말까요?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늘 어려운 가운데에, 힘든 가운데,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솔로몬이 늘 보아왔습니다. 역대상 십사 장 십 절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를 이야기합니다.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전쟁에 갈까요 말까요를 물어보잖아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시는, 하나님께서 전쟁하러 가라라고 허락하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모든 일을 행할 때 다윗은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그 뒤에 역대상 십사 장 십사 절에 가면 이게 그 전쟁을 승리했는데 블레셋이 또 쳐들어왔던 이야기입니다. 십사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또, 아니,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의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십오 절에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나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뭐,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전쟁하러 가긴 가되 이렇게 가고 저렇게 가고 이곳으로 가고 저렇게 가고 숨어 있다가 신호가 가면 하나님께서 모든 작전까지도 다윗에게 말씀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다윗이 평상시에도 하나님께 늘 기도하였고 또 하나님, 하나님께서도 다윗에게 그 말씀, 그 기도대로 응답하여 주셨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전쟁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인생의 가장 위기의 때를 전쟁으로 표현을 합니다. 인생의 가장 절박한 시간들을 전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쟁의 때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주를 붙들고 기도할 것밖에 없음을 이 기도의 내용을 통하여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가거라, 멈추어라, 이 길로 가거라, 저 길로 가거라를 우리에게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날마다 전쟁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뭐 먹을까 전쟁하는 거 말고요. 일나라 막 깨우는 그 전쟁 말고요. 우리도 날마다 우리를 반대하는, 복음을 반대하는 세력과 전쟁, 영적 전쟁을 하는 존재들이다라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저, 힘을 씁니까? 그러나 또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막기 위해서 사탄이 얼마나 우리를 방해합니까? 그러니까 그게 바로 전쟁이잖아요.
우리가 죄와 싸워서 이기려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백성으로 바르게 살아가려고 죄와 싸워서 이기는 것, 그것 또한 전쟁입니다. 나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애쓰는 것, 그것 또한 전쟁입니다. 이 전쟁을 나아갈 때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가야 되겠습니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죄와 싸우는 일에, 하나님의 일을 높이는 일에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경험만 가지고 나아가면 다 무너질 수밖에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무엇을 해라고 말씀합니까? 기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영적 사투를 벌일 때 무엇이 중요한가? 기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하나님을 높, 높임을, 하나님의 이름을 높임 받는 일에 내가 쓰임 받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그 전쟁에 승리하게 해 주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모세가 전쟁에 나아갔습니다. 아말렉과 전쟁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까지 공식적인 전쟁을 한 번도 해본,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모세가 불렀습니다. 아로, 여호수아를 불렀습니다. 내일 가서 백성들을 데리고 전쟁하여라. 아말렉은 굉장히 사나운, 사나운 사람들이고 전쟁에 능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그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겼습니까? 언덕에 올라가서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 들고 손을 들었습니다. 이깁니다. 힘들어서 내립니다. 집니다. 그리고 옆에서 아론과 훌이 받쳐서 함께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손을 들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 끝에는 이스라엘 백성 한 번도 전쟁을 하지 못하였던 무경, 경험이 없었던 그 사람들이 아말렉이라는 족속을 이겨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기드온이 사람들을 나팔 불러서 미디안 사람들과 싸우자라고 불렀습니다. 삼만 이천 명이 모였습니다. 많다 돌려보내고 물 먹는 모습 보는 거 돌려보내고 결국은 삼백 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백분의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갔습니다. 그 전쟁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미디안 백성들을 완전히 초토화시키고 승리하고 돌아왔다라는 겁니다. 무엇이, 무엇이 중요한 것이었습니까? 하나님께 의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기도한 대로 그 말씀 들은 대로 순종하니까 하나님께서 위기의 순간에 어려움의 순간에 함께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원래의 땅으로 돌아오게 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매일매일 영적 전쟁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내 힘이 아닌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승리의 핵심 요인이 되어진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에 말씀입니다. 일곱 번째, 전체로는 일곱 번째, 오늘 세 번째죠. 사십육 절에서 오십삼 절의 말씀, 말씀, 오십 절까지 말씀에는 무엇을 말씀하냐면 죄를 범하여서 나라가 망하고, 앞쪽에 있는 것은 뭐 죄를 범하여서 적들에게 뭐 이렇게 싸움 해가지고 지고, 또 죄를 범하여서 가뭄이 오고 죄를 범하여서 이렇게 병충해 나고 이게 이 했지만은 잡혀가지는 않았습니다. 완전히 멸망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이 기도의 내용은 완전히 멸망하여서 포로가 되어서 끌려갈 때를 말씀합니다. 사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범죄하지 아니한 사람이 없사오니 누구나 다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연약한 사람들이다라고 먼저 전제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완전히 이스라엘을 박살내가지고 포로로 사람들을 잡아갔을 때에, 그런 그리고 잡혀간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기억하여 간절히 기도하게 될 때에 사십칠, 사십팔 쭉 그 말입니다. 그러면 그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의 기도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 나라 사람들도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해 주시고 그렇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전쟁이라는 것은 회복 불가능한 겁니다. 전쟁의 포로가 되었다는 것은 회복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아무런 희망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서 오늘 죽여, 죽여주면 죽는 것이고 내일 죽여주면 죽는 것이고 날마다 고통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포로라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 포로들이 자, 내가 왜 잡혀왔는가 어느 날 깨닫게 된다라는 겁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다가 우상 섬기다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웃을 사랑하러 가셨는데 그거 안 하다가 아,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경고의 말씀을 주셨는데 그거 믿지 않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다가 우리가 지금 이런 멸망을 당하고 포로로 잡혀오게 되었다. 깨닫게 될 때에 무릎 꿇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회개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의 눈물을 보시고 그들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고 위로하여 주실 것에 대하여서 간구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실제 그런 일이 성경에서 있습니다. 포로가 되어서 잡혀갔는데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려고 최선을 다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에 나오는 사람들입니다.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이 우상에게 드려진 음식을 먹지 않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의 몸을 우상에게 드려진 음식으로 더럽히지 않겠습니다 라고 선언하였습니다. 포로로 잡혀간 주제에 어, 뭐 말 한마디면 당장 목이 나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절망의 시간 속에, 상황 속에서 나는 이 음식 먹지 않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는 세상과 다르게 살겠습니다. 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실제 환관장을 찾아가서 그렇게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환관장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그들의 얼굴을 훨씬 다른 사람들보다 좋게 만드시고 지혜롭게도 만드시는 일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 삼 장에는 풀무불에 던져지는 사건이 나옵니다. 금신상에 절하라 못합니다. 절하라 못합니다. 이들을 일곱 배나 더 뜨거운 불에 던져 넣어라. 그래 하더라도 우리는 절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지켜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던져졌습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서 그들을 머리카락 하나 타지 않도록 보호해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육 장의 말씀에는 어떤 말씀이 나옵니까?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던 다니엘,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다니엘을 시기하여서 어떻게 하면 다니엘을 없앨 수 있을까 궁리하는 사람들이 왕 외에 다른 이들에게 기도하며, 다른 신이나 다른 것들에게 기도하며 사자굴에 던져 넣읍시다. 도장을 꽝 찍었습니다. 성경에 다니엘 육 장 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도장을 찍었다는 것은 법률이 되었다는 겁니다. 못 바꾼다라는 게 도장을 찍었다. 그냥 말로 이렇게 할 것이다 라는 것은 아, 내가 말 잘못 실수했다라고 변경할 수 있지만 도장을 찍었다는 것은 못 바꾼다라는 겁니다. 반드시 사자굴에 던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알고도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하는 백성을 끝까지 붙들어 주셨다. 다니엘을 살려주셨다라는 겁니다. 에스더라는 여인이 있습니다. 에스더 사 장에 보면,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왕에게 나아가서 기, 기, 이야기할 것인데 내가 왕이 부르지도 않은 데서 나가는 것 때문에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면 내가 죽으리다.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그러나 이 백성들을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하며 내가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나아가겠습니다. 결국 죽지 않았습니다. 에스더가 기도하던 대로, 모르드개가 기도하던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 다시금 구원의 송, 구원할 수 있는 길이 열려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난 열두 해 혈루병 앓은 여인도 그렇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지면, 절망 가운데 있더라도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지면 내가 나음을 얻으리라 라는 믿음 때문에 낫게 되었습니다. 바디매오를 살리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디매오가 눈을 뜨게 하실 때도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구원하여 주소서 간절히 외쳤습니다. 하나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그의 눈을 뜨게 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에 포로와 같이 절체절명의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사단의 시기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짐으로 말미암아 벌을 받아 우리가 연약한 때가, 고난을 당할 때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께 회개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또 혹시 우리의 죄가 아닌, 내 죄가 아닌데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어야 될 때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자들을 통하여서 다시금 원래의 자리로 회복하시고 돌이켜 주시는 은혜를 더하여 주신다는 말씀을 믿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방인들의 간구에 대하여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구원받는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아, 내가 이제 구원받았으니 모든 것이 다 끝이 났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구원받은 그 구원의 감격을 다른 이 구원의 감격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최선을 다하여 전하는 민족이, 전하는 백성들이 되어야 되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전쟁에 나가는 군인들의 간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영적인 전쟁을 하는 영적인 군인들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서, 죄와 싸우는 현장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현장 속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하나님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에 죄를 범하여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간 자들의 간구를 통하여서 우리도 또한 인생의 가장 큰 어려운 절망의 시기를 겪을 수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내 죄 때문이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해야 됩니다. 그러나 나의 죄는 아닌데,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닌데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것 때문에 받는 고난이라면 하나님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면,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포로 가운데 있는, 절망 가운데 있는 백성을 다시금 회복시키시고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만드신 것처럼 우리의 고난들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고난들을 다 해결하시고 다시금 영광의 자리로, 열매 맺는 자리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